안녕하십니까, 목향캠핑카 김철수입니다. 오늘 아, 그 투산 아이에스 차를 지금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했어요. 구조 변경을 해서 요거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일단은 여기 뭐 각종 그 스위치들 여기 다 한 곳으로 다 모아놨고, 여기는 이제 테이블 겸 수납장 겸 이렇게 해놨고요. 이 위에는 뭐 수납을 꽤 많이 하겠죠. 뭐 이런데 뭐 액세서리 같은 거 이런 거 넣어 놓으시고, 여기는 지금 여기 스피어 자리인데 이게 침상 고가 있어서 어, 무시동 히터를 여기뿐이 못 넣어요. 여기다 장착을 했고, 여기에 이제 power bank, power bank 백이십 암페어 여기다 장착을 해놨는데, 뭐 요거 갖고도 뭐 전기 뭐 한 이, 삼 일은 충분히 쓰실 거고요. 그리고 요 길이 한번 재볼게요. 이 차 고객님이 키가 상당히 크신 분이라 백팔십 조금 더 나오네요. 백팔십 좀 더 나오고, 제일 좁은 데가 얼마 나오냐? 제일 좁은 데가 구백삼십 나오네요. 구백삼십 나오고, 제일 넓은 데, 제일 넓은 데가 어, 천삼백삼십 정도 나오네요. 천삼백삼십 어, 정도 나오고, 뭐 이런 데도 수납이 꽤 되죠. 뭐 투싼인데도 그게 요건 좀 수납이 꼭 좀 되, 되더라고요. 이런 뭐 연장 테이블 여기는 뭐 똑같이 해놨고, 이런 데도 뭐 접어놓고 뭐 짐 같은 거 많이 수납 가능하고요. 이렇게 작업을 해놓고 이거 한번 침상 고를 한번 재볼게요. 침상고가 딱 구, 구백육십 나오네. 구백육십. 제일, 아, 구백오십. 구백오십 조금 더 나오긴 하네. 이 정도 나오고요. 또 제가 한번 올라가서 앉아볼게요. 자, 허리 쭉 펴도 머리 하나도 안 닿아요. 머리 하나도 안 닿고 편하게 앉으면 뭐 주먹 이렇게 쑥 들어가고. 요번에는 요 옆에 이 수납장을 하나만 했어요. 하나만 해, 해, 하니까 개방감도 좋고 좀 넓어 보이죠. 두 개면 좀 답답한 면이 좀 있어요. 그래갖고 고객님은 두 개 달라 그랬는데 제가 어, 비용 문제도 있고 하나만 하시라고 어, 권해드려서 하나만 했고요. 여기까지 마치고 구독, 좋아요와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